새해를 맞아 에스비에스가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대선 후보 지지도의 경우 민주당 이재명 후보 삼십사 점 구 퍼센트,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이십육 퍼센트로 이 후보가 오차 범위를 벗어나 앞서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국내에 들어온 지 한 달 만에 누적 감염자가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위중증 환자도 십이 일 연속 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여야 대선 후보들이 새해 첫날부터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부산 신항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인천 신항을 찾아 민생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충남 아산의 보일러 제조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일대 일일구 신고만 칠백여 건이 접수됐습니다. 잠시 후 특집 여덟 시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새해를 맞아 에스비에스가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대선 후보 지지도의 경우 민주당 이재명 후보 삼십사 점 구 퍼센트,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이십육 퍼센트로 이 후보가 오차 범위를 벗어나 앞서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새해 첫날 여야 대선 후보들은 민생 경제 현장을 돌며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부산 신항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인천 신항을 찾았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국내에 들어온 지 한 달 만에 누적 감염자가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위중증 환자도 십이 일 연속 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충남 아산의 보일러 제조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빨간 불길과 검은 연기가 세 시간 넘게 하늘을 뒤덮으면서 일일구 신고만 칠백여 건이 접수됐습니다. 임인년 흑호의 해가 밝았습니다. 호랑이 기운을 받아 코로나가 하루빨리 물러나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두가 같을 텐데요. 아직 코로나 상황은 여전하지만 새해 첫날을 맞이하는 모습은 일 년 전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지난해와 달리 출입 통제가 풀린 일부 해맞이 명소 해변과 산에는 새해 첫 일출을 보기 위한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전영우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코로나십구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신규 확진자는 이틀 연속 사천 명대로 전체 유행 규모는 줄어드는 추세지만 위중증 환자는 십이 일째 천 명대입니다. 오미크론 변이도 국내에 들어온 지 한 달 만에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김덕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렇게 확진자가 여전히 많다 보니 병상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민간 종합병원이 코로나 전담 병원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선 병원 공사를, 다른 한쪽에선 위중증 환자까지 담당하면서 병상 사정이 나아지곤 있는데 문제는 일반 환자들이 치료받을 곳이 줄고 있다는 겁니다. 조동찬 의학전문 기자입니다. 남양주 한양병원에 나가 있는 조동찬 의학전문 기자와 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조 기자가 있는 병원에 다니던 일반 환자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일반 환자들의 진료 공백이 계속되는 이상 코로나 전담 병원만이 장기적인 대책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새해 첫날 대선 후보들은 신년사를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며 대선회를 맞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주요 대선 후보들의 움직임을 김기태, 김형래, 최고은 기자가 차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해 첫날 아침 충남 아산에 있는 보일러 제조 공장에선 큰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강한 바람에 불이 순식간에 번지면서 불길을 잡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티제이비 김철진 기자입니다. 세계 각국이 탄소 배출 규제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지구온난화 주범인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감축하고 이천오십 년엔 탄소 배출 제로로 만들겠다고 발표했었죠. 바로 올해가 이걸 실행에 옮기는 탄소 중립 원년입니다. 탄소 제로에 도전하는 산업 현장에 취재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이혜미 기자, 지금 가 있는 곳이 어디죠? 탄소 중립을 위한 정부 업계 실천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화석 연료를 대체할 에너지원으로 가장 주목받는 건 수소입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로 우리나라 역시 이 분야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우리 기술이 어디까지 왔고 남은 과제는 무엇인지 장세만 환경전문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비록 힘든 시간이 계속되고 있지만 새로운 시작을 내딛는 시청자 여러분 곁에 늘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날 여덟 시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